인터넷 되고 있는데?
데이터 무제한이라 나 안 써.
음.
와이파이.
안 되면 좀 이따 부탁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인터넷 돼요.
음, 제가 이런 게 좀 심해서.
아, 이거는 우리 쪽이 나간 게 아닌 것 같은데?
그쵸, 되게, 어, 그,
<laughs>
의외로 이런 게 좀 많아서.
음, 발생을 하는구나.
네. 그러니까 이게 와이파이는 그렇더라고. 이런, 이런 사무실 쓰는 와이파이는 조금 불안정하더라고요.
음. 아, 음.
한 번 더 튕기면은 저걸 해야지. 데이터를 쓰던가 해야지. 데이터는 안전해서.
끊김이 없으니까.
음, 재방대 이거 저기 했어요.
야, 이거 말하는 거 되게 힘들다.
어?
말하는 거 힘들다. 나 지쳤어.
에스케이님 어서 오시고요.
<laughs> 어떡하지?
벌써 지쳐?
음. 아, 튕겼어요, 와이파이가. 와이파이 튕겨가지고. 우와, 뭐야. 우와, 나 박스 이거다. 와. 어, 박스.
이게 뭘까요?
아, 또 앤틱 그리면 안 되지.
박스는 엑스포 뭔데? 안에는 못 열어봐서 모르겠다. 죄송합니다. 이게 인터넷이 조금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상처 안 좋다기보다는 좀 애매해서 영향을 좀 많이 받는데 모르셨던 것 같아.
예, 저도 지금 깜짝 놀랐어요.
어, 어. 이게 그냥 이게 뚝 하는 순간 바로 방송이 나가요.
끊기는 걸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예.
눈알만요?
알지 퍼건 클리어 맞습니다.
음. 눈알만 좀 얼마 정도 하는 거?
눈알이요? 눈알 가격 되게 다양해요. 크기마다 달라요. 그러니까
보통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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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거 요거면 얼마 정도 하는 거예요?
요 정도면은 제가 알기로는 한 이만 원대쯤에서 사실 수 있을 거예요. 글래스의 경우엔.
모든 파츠 모든 파츠 교환 가능하다던데 라고 하시는데.
어떤 파츠?
어. 소리 좀만 줄여주시면 안 돼요?
아,
아, 소리 좀만 줄여주시면.
음. 교환 가능하다? 이게 무슨 말인지 전 잘 이해를 지금 잘 못하겠는데.
범용성으로 얘기한 거 나온 걸 얘기하시는 건가?
음, 헤드가 밸런스가 있어요. 아니, 스케일이 있어요. 그 스케일마다 안구가 십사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작아져요.
아, 그러면은 같은 스케일이면은 여기 써도 되고 저기 써도 되고 저기 써도 되고 저기 써도 되고 그거는 그렇게는 상관없는 거예요?
예. 그렇게 되죠. 예. 그렇게 해도 상관은 없죠.
아, 그러니까 어차피 사이즈, 사이즈마다는 따로 있어야 되지만 같은 사이즈면은 뭐 가, 다른 인형이더라도 상관없다는 뭐 그 얘기인 건가요?
예. 상관없어요. 예. 이 가발은 어차피 제가 제작한 게 아니잖아요. 저희도 아는, 제가 아는 그 업체에서 이제 이거를 기성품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음,
이 헤드를 그러니까 제작을 할 때 그 스케일에 맞춰서 제작자들이 전부 제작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음. 전상범님 그거네. 그러니까 스케일, 그러니까 스케일은 달라, 스케일은 똑같은 상태에서 인형이 다른 것들 있잖아. 어, 그, 그때만 사용할 수가 있는 것 같은데. 뭐 빼서 사용 가능하고 이런 것 같아요. 그걸로 얘기를 하는 거지. 스케일 달라지면 말이 안 돼. 어, 갑자기 이마, 이만한 인형에 있는 걸 요만한 인형에다 쓸 수는 없잖아.
그렇죠. 예.
어.
스케일만 조정을 하시면 되고.
음, 그거는 그 스케일이면은 두 개 똑같은 거 써도 상관없겠네.
예.
어, 맞는.
그래서 프라모델도 그렇게 해서 개조들 많이 하시잖아요, 솔직히.
아니요. 프라모델은 의외로 작은, 큰 거에다가 작은 거 갖다 써도 위화감 없게끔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요? 예. 아, 그래요?
네. 뭐 예를 들어서 백팩 탱크라든지, 어, 그 다음에 뭐 무장 이런 거 일부러 뭐 그런 것들, 어, 그런 것, 그리고 뭐 에이치지인데 엠지 거 뭐 스나이퍼 라이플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좀 크, 큼지막하게 쓰는 케이스도 있고, 어, 그렇게 해도 되는 거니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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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부분. 아. 예. 예. 음. 후미나 건담 얼굴? 후미나 건담이 뭐죠?
아, 후미나라고 혹시 건담 빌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뭐 건담 애니메이션 잘 안 보시죠?
예, 예, 전 잘 모르겠는데.
음, 건담 쪽에서는 핫하거든요, 후미나가.
음. 네.
왜냐면 프라 쪽 그 조형이 나왔는데, 예, 승일이가 얘기했을 거예요.
어, 잠깐만. 이거 승일이가 이거 얘기했던 것 같은데.
어.
그 여자애 아니에요?
예, 맞아요, 맞아, 맞아.
여자애? 이렇게?
어.
아, 성형 가능하죠. 가능한데 해봤자 뭐 하겠어요, 그거.
가능은 한데.
<laughs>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별로, 왜냐면, 예, 의미가 없죠, 별로.
음, 의미가, 어, 의미가 없다. 어, 의미가 없다.
레진을 애용한다? 예, 맞아요. 레진을 애용하는 게 아니라 구간 인형은 거의 다 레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사출을 맡기게 되면 금형 제작 비용만 이 부품당 엄청나게 많은 금액이 필요해요.
그게 금형일 제가 알기로 뽑아내는 거를 거의 몇, 몇백 개 이상 뽑아내야 그게 원가가 나오는 거라서, 뭐 한,
아, 그게 아니라 기본 주문, 주문 시의 단위가 개수 단위가 이만 단위 이상이에요.
네. 아, 이만인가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 건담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애니메이션이 있고 프랜차이즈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그걸 알기 때문에 그 기획자들이나 회사의 경영자들이 그거를 생각해서 사출을 하는 거고, 이 구체관절 인형의 경우에는 이용자가 커스텀을 하는 거지 내놓는 사람들이 그런 거를 뭐 갖고 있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프랜차이즈나. 그렇기 때문에 조금 금액은 비싸고 대신에 소량이라도 생산을 할 수가 있는 레진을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핫토이도 레진인가요?
음. 핫토이는 레진이 아니죠. 예, 핫토이는 레진이 아니에요.
핫토이는 레진 쪽이 아닌, 레진 쪽이 아닌 거죠?
예, 거의 뭐 연질 우레탄 쪽도 있고요. 그쪽은 아니면은 거의 뭐 소프트 비닐 쪽 비슷한 것도 있고요.
두 분 다 추워 보여요. <laughs>
아, 안 추워요. <laughs> 춥지는 않은데.
살짝. 어, 살짝.
음, 사자비 레드 코팅.
아, 레드보팅? 아, 연통상에서 주문하셨나 보구나.
음,
예, 밥 먹고 오십시오.
예, 식사하시고 오세요. 늦게까지 하니까.
음. 구간은 수제가, 어차피 뭐 그게 수제가 지금 하는 거 다 수제잖아요.
예, 그냥 어, 실리콘 복제를 한다고 하는데 그거를 기계를 이용하려고 해도 사람이 다 일일이 확인을 해줘야 되고 그냥 아예 수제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가격이 비싼 거고.
이게 여러분들은 이게 뭐 레진을 뽑아낸다고 해서 그 뽑아내고 나서 옷 입히면 그게 땡이 아니에요. 아, 예. 땡이 아니에요. 사람의 손을 거쳐야 제품으로 나오는 거라서 이거 그냥 예를 들어서 그냥 사람 말 맞다는 뼈대만 나온 거고 안에다 살 붙이고 옷 입히고 다듬고 색칠해주고 이런 건 다 사람 손으로 해야 되는 거라 어차피 백 퍼센트 손 그거예요.
그렇죠. 얼굴도 사람이 다 그리는 거예요, 이것도.
예.
그리는 거고 속눈썹도 다 붙여주는 거고.
예.
하나하나 해야 돼요.
어차피 뭐 레진 딱 나왔다고 해서 그게 그걸로 그냥 끝난 게 아니라서 어.
그렇죠. 그리고 얘네는 의상이 비싸요. 구체관절 인형 의상. 굉장히 비싸요.
이게 다 이것도 이거 옷 같은 경우 완전히 백 퍼센트 수작업이잖아.
완전 수작업이죠.
예.
예.
레진이야 뭐 저기 해가지고 뭐 몸, 어, 복- 어, 어느 정도까지 나오는데, 어, 사진 찍고 다른 물 피고 사진 찍고 <laughs> 옷이요?
복제를 한다고 해도, 예. 예, 중고로 팔고 사고 하시는 분들 많이 있더라고요.
아니 근데 중고로 사고 팔아도 비싸지.
그래도 비싸죠.
어, 그래도 비싸.
예. 그래도 비싸고.
어, 아니 뭐 이게 이게 등을 풍월만 있으니까 가격은 없고 그런 다더라 그런 다더라만 들었잖아.
예.
그러니까
솔직히 구체관절 인형이 조금 이렇게 좀 음지에 있죠, 많이. 예, 많이 음지에 있죠.
많이 그, 예. 그리고 좀 좀, 예, 좀 뭘까? 그렇지. 음지에 있다고 봐도 맞는 거지.
예.
음, 음.
아니, 그냥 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솔직히 구체관절 인형 이미지 되게 안 좋아요.
네, 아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기가 조금 까다로, 아니, 까다롭다기보다는 조금 애매하고 좀, 뭐랄까, 방송이라 보니까, 어, 어,
예, 안 좋고, 예. 예. 기본적으로 반응이 그거잖아요. 무섭다. 밤에 보면 무섭다. 그리고 쓸데없이 비싸다. 또 가장 큰 오해가 전혀 아닌데 성인용 그런 러브 인형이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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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런 오해들을 많이 받는데 구체관절 인형은 사실상 그런 인형이 아니에요. 아닌데도 뭐 저희가 뭐 그걸 노력한다고 해서 그게 쉽게 쉽사리 바뀌는 문화도 아니고.
그거지. 지금 프라모델이 장난감이다.
그쵸?
어, 어, 프라모델인 뭔 짓을 해도 바깥에서 보는 이미지는 장난감이거든.
똑같아요. 예, 똑같아요. 네.
어, 뭐 그런 거 같아요. 어, 아주 커피를 다 주고 계시네요.
음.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먹을 건데요.
아, 그런 건가요? <laughs> 알겠습니다. 남는 게 사진뿐이라서 우왕 돈 막 쓴다 했는데. 응? 아, 그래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등장하는가? <laughs> 음.
인터넷이 좀 괜찮았으면 좋겠는데.
네. 지금은 괜찮은데 또.
예, 어떻게 될지 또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네.
음.
상황이 또. 이래갖고 스트레스 받으니까 방송 한 두 번 꺼지잖아.
네.
그러면 그냥 제 거 인터넷 켜요. 그냥. <laughs> 핸드폰은 괜찮으니까.
음. 아니, 깜짝깜짝 놀라겠네. 이게 갑자기 끊기네, 진짜.
이게 텐션, 아니, 그러니까 이게 방송이 꺼지면 문제가 뭐냐면 가다가 이렇게 갑자기 이게 얘기하다 갑자기 이게 뚝 꺼지잖아.
예.
그게 좀 심해서.
음.
눈알이나 머리카락은요? 어,
많이 바꿔요. 눈알이나 머리카락도 종류마다 달라가지고 색상도 막 고를 수 있기 때문에 그거 하시는 분들은 근데 진짜 돈을 엄청나게 쓰세요. 솔직히 말하면. 왜냐면은 그걸 목적으로 사시는 거니까 솔직히.
그냥, 그냥 뭐 우리가 말하자면 그냥 소위 있는 분들이 한다는 건가요? 아니면 그건 아니고,
아니요, 그게 아니고 일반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어, 자기가 예를 들어서 좋아하는 캐릭터가 이거여서 이거를 나름 여기다가 조금 이 모습을 심어주기 위해서 이거를 한번 구현을 한다 그러죠.
네. 아, 예.
구현을 한번 해요. 그리고 나서 이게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다고 인형을 재구매해요? 인형이 얼마나 비싼데. 그렇잖아요? 사실 재구매율이 떨어지는 이유가 그 부분이고 대신에 물품에다가 투자를 해서 그만큼 계속 천천히 바꿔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러면 다른 사진을 찍을 수가 있으니까.
음,
건담은 그냥 한 이 종류를 샀으면 다음엔 요 번호를 사고 이렇게 간 거지만 얘네들은 이제 그것 말고도 다른 게 할 수 있는 게 조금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스토리를 만드시는 거예요.
음.
그냥 구매자분들이.
음.
네.
혹시 이런 거 여쭤봐도 되나요? 전 그냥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하는 얘기인데 여러분들 질문이 잘 안 올라와서 혹시 구입하시는 연령대가 어떻게 되는지 좀 민감하지 않다면 좀 여쭤볼 수 있...
음. 음, 구입하시는 연령대.
네, 뭐 성별은 뭐 성별은 성별은 딱히 그렇게 궁금하지 않은데 연령대가 좀 솔직히 좀 궁금하거든요.
음. 일단 국내 기준으로는 어, 삼십 대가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삼십 대가?
예. 저 주문자 목록을 예전에 회사에서 본 적이 있으니까 삼십 대 분들이 많으시고 그 다음 이십 대 분들, 그 다음에 사십 대, 오십 대 분들도 있어요.
어... 네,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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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있기는.
아, 있긴 있는데.
그리고 요새는 십 대가 많이 늘었어요. 초등학생들.
아, 아, 초등학생들이?
예, 막 그런 친구들이 많이 늘어가지고 어, 돌프리마켓이라고 저희도 뭐 하비페어 같은 인형 전문 행사가 있어요.
어,
그 행사 가보면 요새는 진짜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음. 아, 요즘 뭐래도 학생들의 저기가 커.
그렇죠.
어, 사실 아프리카, 뭐 다른 얘기긴 하지만 아프리카 끌어가는 것도 어떻게 보면 그런 십 대 친구들이거든요.
그렇죠.
어.
그렇다 보니까 요새는 좀 다양해졌고 외국은 정말 너무 다양해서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 알기로 육십 대 분도 있고 칠십 대 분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아니 뭐 근데 그거는 뭐 거기고 저는 국내가 좀 궁금해가지고.
그렇죠. 국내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국내는 시장이 별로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음, 음, 국내가 좀 궁금해서. 국내는 뭘 해도 내수 시장은 솔직히 좀 크지가 않아서 뭘 해도 좀 솔직히 뭐 구체관절을 많이 아니고 뭔가 이제 수작업으로 하는 무슨 그런 일들 있잖아요.
예. 그렇죠.
어, 수작업으로 뭔가 공예를 한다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한 어, 내수 시장에 썩 좋지가 못한 것 같아.
아, 아, 뭐, 예. 개인 작품을 하시는 분들이나 커스터마이징 하시는 분들이
어, 이게 뭔 장르가 되든지 간에.
제가 전에도 방송에서 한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분들이 거의 외국에만 팔고 계시기 때문에 국내 시장에 존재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을 국내에서 정하기가 힘들죠.
어, 그분들도 그러면은 그분들도 마찬가지로 국내 시장에 대한 뭐 기대나 이런 거 전혀 없으신 거고 그냥 다 해외로 돌아가시는 거예요?
있었겠죠? 처음에는.
처음에는?
시작하셨을 때는. 예, 시작하셨을 때는 있었겠는데 이제 그 부분은 조금 뭐 나라적인 성향도 있고 그런 이런 게 막 여러 가지가 포함되니까 예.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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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조심. 이건, 이거는, 이건 뭐, 소, 이건 맞는 얘기인 거니까, 팩트니까.
예.
어, 팩트를 얘기하는 거니까.
그렇게 되니까 외국으로 좀 웬만하면 시선을 돌리거나 그쪽에 시선을 많이 맞춰주시죠.
음, 그쪽으로.
예. 저도 실제로 전 예전에 인형샵을 했었거든요.
음,
한 팔 년 전, 예, 팔 년 전쯤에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저도 열어놓고 한 일 년인가?
얼마, 팔 년 전에? 네네네네네네.
국내에 한 단 두 채 팔았나 그랬을 거예요.
국내에?
예, 그러다가 외국에 한번 알려지면서 그것 때문에 갑자기 대량으로 이렇게 판매가 되고, 예, 미국에 이제 장난감 백화점에 입점도 해보고, 예, 그렇게 된 거지.
그때부터 조금 나아진 거죠. 어,
아, 사실 저도 굉장히 국내에서는 힘들었어요. 그래서 국내 시장은 저도 그렇게 뭐 그렇게 큰 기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예.
앞으로도 그렇고요. 한번,
앞으로도 지금 그나마 그 있던 인형 시장도 구간이 사실 우리나라가 굉장히 수준이 높아요, 세계적으로. 예.
아, 그, 뭐, 제조하는 그, 만들어내는 그 실력 말씀하시는 건가요?
실력도 그렇고 판매율도 굉장히 우리나라에서가 높은 편이고, 어, 일, 이, 삼 위, 그러니까 일 위는 뭐 보크스겠지만 <laughs> 뭐 이길 수 없지만, 예.
네네. 음, 그러니까 이게 구- 국내 시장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구- 외국으로 나가는 고 그걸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음. 어,
그래서 거의 수출을, 수출에 의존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수출을 음,
예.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아마 해외 주문일 거예요, 업체들이.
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예.
금빛닭님 어서 오시고요. 발전이 시급하다기보다는 일단은 인식의 변화가 필요하지. 어, 인식의 변화가 필요해요.
그쵸. 인식의 변화가 필요하죠. 예.
이게 우리나라는 조금
빠바밤 빰빰빠밤 빠바밤.
빠바밤. 자, 왔습니다. 예, 왔습니다. 야, 퍼건 올려놔.
잘 안 보이네.
야, 퍼건 올려놓으라고.
제가 아는 메신저 그룹도 아니요. 사르티아 아니요?
아,
야 마이, 마이크 안 들어가. <laughs> 마이크.
사르티아 안녕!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그래요. 김마크 왔네요.
야, 얘기 잘하고 있는데 씨, <laughs> 들어와가지고.
왜, 뭐, 왜 좀 뭐 중요한 얘기했나?
에휴,
왜 뭐 중요한 얘기했나?
아, 시끄러.
앉아.
이거 이거 뭔데요? 이거 자 이거.
어, 여기 앞에 떠나. 음. 짜잔.
이거 다 가리고 있어.
여러분 이거 봤어요? 이거?
야, 이거 가서 보여드려라.
유명하지? 나 노벨 건담인 줄 알았어.
와, 채팅창 봐.
아, 장난 아니라니까.
와, 이 사람들 진짜 너무한다.
장난, 장난 아니라니까.
우리 얘기할 때.
아, 아무 얘기 안 하다가, 와, 마이크 오니, 야, 마이크 오니까,
야, 진짜. 아, 아, 더럽다. <laughs> 이거 너무한다, 이거.
아무 얘기 안 했어?
마이크다, 마이크다.
와.
아, 안 뛰어! 안 뛰어!
야, 진짜, 아, 진짜.
아,
아, 야, 더러워.
야.
내가 방송 해먹겠냐.
예.
아 들어오면 나오든가 나 가운데 앉게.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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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이런 거 피피엘 좀 뭐 자기는 피피엘 하지 말래놓고 버추시 뭐 밀키스 올려놓고 퀄리티 떨어지게 이거.
야, 목이 마르잖아. 응.
그래, 알았어. 니, 야, 이거 저기 옆에다 좀 놔두라, 그럼.
독수 아, 독수리 오형제님 처음 뵙는데?
아, 독수리님, 어, 얼마 전에부터 여기 오셨어요.
그러니까 어서 오세요.
어, 너 핸드폰 없어?
나 지금 아, 아 참.
채팅, 어, 채팅창에 좀, 어.
어이 좀 간만에 똑똑했어.
음, 뭐야.
아, 잠깐만.
아
제 와이파이 때문에 안
<laughs>
파초 파초 지금
될 것 같은데.
에?
나 여기 맞았어.
아니, 괜찮아요. 저 정도는 괜찮아. 음.
근데 쟤는 왜 저기 있어요?
왼쪽에 분용 음료 피피엘.
하
아, 써니텐! <laughs> 아, 아닌가?
아, 은근히 예리하구나, 다들.
썬키스트? 어.
응.
이게 나한테 보고 배워갖고.
예. 아, 아, 그 사진을 부탁해?
<laughs> 어, 그것 때문에.
예. 마이크가 그거 뭐야, 그지? 그 먹선 그거 갖다가 겁나 씹고 막.
아니, 네, 마이크랑 나랑 좀, 좀 틀려.
<laughs> 예.
그게 뭐냐면,
아, 그래요?
나는 까는 스타일이고 이 형은 주변을 봐.
마이, 마이, 아니, 아니야. 마이크는 그 도색을 보는 편이고, 나는 주변을 보는 타입이고, 어, 좀, 그래서 타입이 좀 틀려요.
예. 아. 막,
어, 주변을 난 좀 보고 좀 까는 편이고, 이 친구는, 어, 이 친구는 그냥 있는 거, 그거.
예. 아, 맞네, 맞네. 그때 보니까 건담,
어,
건담만 봐요.
어, 얘는 건담만 보고, 아까 하실 때 건담 밑에 띵털 있다고 막 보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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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좀 그런 타입이 틀려. 어, 어.
그러니까 이 형 띵털이 뭐니 이 새끼야 방송에서.
네. 어?
그냥 그 알죠? 그거예요.
네.
털이요.
형님 잘 모셔드리고 왔어?
네.
어디, 어디, 어디 역에?
개화역이요.
개화요?
음흠.
음, 구형 타고 가시려나 보구나.
자, 오늘 뭐 사람들 많이 없나?
글쎄, 지금 아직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좀 있으면 오겠지.
김말크님이 저 누구야? 저 누구야?
하이 마이크 지켜보겠습니다. 누구게? <laughs> 여러분, 사실 저 돌스보그 D O L L S V O G U E 저분이 사천 원 사연의 주인공이에요.
베미크님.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어머니! 내가 아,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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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였구나. 아 내가 건방지게 선글라스 끼고 있었어.
응.
아이 누구긴
그래.
아, 베미크님 어서 오시고요.
누구긴 엄마.
아,
음.
아 후나씨 안녕?
그 엎지른 엄마가 저희 어머니예요.
네. 아, 이백 퍼센트 공사.
음.
아, 나 미쳐가지고, 아, 미쳐가지고 다리 꼬고 있었어.
나 이러, 왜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보고 계시니까.
아, 엄마 있었구나.
<laughs> 어, 보고 아까 설명을 막
그래, 내가 봤죠? 얘가 진짜 반만 착한 새끼라니까.
뭐가, 뭐가, 뭔 소리야?
말을 미리 해줬어야지.
되게 나 근데 되게 충격적이었는 게 뭔지 알아?
뭐?
어머님한테 추천 부탁드렸다? 그랬더니 추천하셨대. 그랬더니 정작 이 친구는 안 했대. 추천을.
난 추천이 어딘지 몰랐어요.
그거를 왜 형 어머니한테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왜?
아무 데서나 그러면 안 돼.
왜 추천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
여러분, 추천 절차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 예?
마이크 여기 있어. 여기가 아니야. <laughs>
추천 절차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예? 그 카스키엘 TV 뭐 써도 나요. 근데 내 영상 보고 싶으면 귓말크 쳐도 나오거든, 유튜브에. 그렇게 눌러주세요. 근데 내가 누누이 말하잖아요. 방송의 질은 똑같다는 거.
아, 너 왜 그래 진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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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너 매니저 맞아?
구관 인형 제작하는 얘 공방이에요. 맞아요. 여기 있잖아요.
공방이기도 하고, 예.
네, 앤틱 샵이기도 해요.
난
커피잔 같은 것도 판매하고요.
네.
얘, 얘가 되게 이뻐요, 여러분.
근데 보이는 거는 아무래도 앤틱이 제일 많지. 지금 배경을 지금 그렇게 잡아놔가지고.
그렇죠. 앤틱이 거의 뭐.
내가, 내가 웃긴 얘기 하나 해줄까? 이 형이 노이로제가 걸려서 아까 겁나 좋은 잔에다 차를 따라줬더니 자기는 종이컵에다 달래.
안 그래도 얘기했어, 얘기했어.
아유, 진짜.
어머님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무서워가지고요.
근데 이거는 왜? 이건 뭐 지금 소개한 거야?
<laughs> 종이컵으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응? 아니, 그냥 꺼내놓은 거야. 장식해놔야지.
어, 건담, 건담이니까.
있어 보여야 되잖아.
어, 건담이니까 그냥 꺼내놓으신 것 같아.
뭐야 이게 생뚱맞게 너무 동그랑하잖아.
그럼 내려놔.
그래. 너무 동그랑이야.
내려놓으면 되지.
구간 인정.
음.
뭔가 인티크한 곳 같은 뭐야? 뭐 알듯 뭔가 겉봐 꼭 말 안 하면 절반은 간다니까요.
앤티크지, 앤티크.
인티크가 뭐야 인티크가. 훈아. 에이 깨지면 배상. 그러니까 내가 아까 그래서 꼽는 것도 여, 내가 주지 말라 그래서 오늘 매출 올려.
어머니 죄송합니다. 방송 끄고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말크님은 편해 보이는데 키엘님은 엄청 몸을 움츠리고.
음.
그러니까 여기 내가
아, 마이크는 여기 거의 여기 와서 살아요. 예.
저는,
예.
예.
저는 어쩔 수 없으면 여기 처음 와가지고요. 좀 쭈삣쭈삣해요.
음.
막 아까는 막 키는 이만한 사람이 막 요, 요러고 다니더라고요.
예. 왜 콩카 안 와?
콩카! 콩카 학교인가 보지?
<laughs> 콩카 안 와?
야자 하나 보지?
야, 마이크 여기 있다니까.
콩카한테 카톡 한번 나.
<laughs> 너 자꾸 왜 여기 있다 얘기를 해.
아, 나 여기다 달아줘.
<laughs>
아.
비제이가 쟤예요? <laughs>
콩카, 콩카 지금 학교에 있겠지? 야구르겠지? 콩카한테 카톡 한번 날려볼까요?
그거보다 가게 피피엘은 왜 안 하시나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건데.
음, 저희 가게는, 어, 피피엘이라기보다는, 음, 간단하게 말해서 그냥 적당히 그냥 제가 작업도 하고 어머니가 또 판매도 하시고 조금 편안하게 있는 샵이에요.
아. 내가 피피엘 안 할라 그래.
그래서 사실상 또 여기가 건담 위주잖아요. 건담하고 약간 주제가 많이 벗어나기도 해서
보이시죠?
음.
주소가 여기에요.
그렇게까지 크게 피피엘은 하지 않고요.
음.
음.
벌써 했어요?
주소 봤어요?
어.
대단하다, 대단해.
네, 주소 여기.
주소 다 보였어.
자, 여기 여기 여기.
어.
아, 초점이 안 보이는구나.
아, 초점 맞았어.
그래.
어, 맞았어, 맞았어.
봐봐. 어머니, 저예요. 제가 홍보하고 있어요, 엄마.
우리 엄마인데
그러니까 엄마, 내가 엄마 아들은 그냥 앉아서 그냥 다리만 긁고 있어.
대단하다.
예?
어, 용서해준대, 야.
인, 여러분, 인천 서구 원당대로 팔백육십오 어머니 모시고 오세요, 여러분.
<laughs>
여기, 에, 별로 안 비싸요. 일단 오세요.